고추장을 담을 거예요. 일단은 물을 5컵을 잡겠습니다. 고추장 한 근. 5스푼을 넣고 불을 켜고 뭐가 들어갈 거냐면 마늘이 듬뿍 한 스푼 넣으세요. 그리고 잘 끓여주세요. 팔팔 끓여가지고 한 2, 3분 정도를 더 끓입니다. 불을 줄이고 소금을 미리 한 스푼 넣어버릴게요. 이렇게 해서 팔팔 끓입시다. 끓이고 나서 한 2, 3분 더 끓이세요. 끓여서 팔팔 끓여갖고 이렇게 끓여서 이렇게 끓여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에 뭐가 들어갈 거냐면 표고버섯 한 스푼, 크게 한 스푼, 된장 2스푼 넣을게요. 그래갖고 이렇게 저어주세요. 여기에 고춧가루 한 근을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물엿이 여기에 반절 안 되게 넣을 겁니다. 고추장, 이 물엿을. 딱 넣을게요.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. 이 정도까지. 반절 조금 안 들어갔거든요.
이렇게 하고 잘 젖어주세요. 잘 됐어요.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한번 담아보세요. 웬만하면 마늘을 좀 곱게 갈아주세요. 다 됐습니다. 이래서 고추장을 완성했습니다. 통에다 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고추장을 한번 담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